걷기 운동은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기 때문에 가장 접근하기 쉬운 운동 형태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동네를 산책하든 단순히 걸으면서 배달 업무나 심부름을 하든 어느 경우에서도 걷기를 통해 건강 증진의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하루 만보 걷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루 만보를 걸으려면 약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대인들 중에 과연 이 정도의 시간을 내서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런 의구심이 들던 차에 하루 걸음수나 걷는 시간보다 걷는 속도를 조절하면 시간도 단축하면서 건강에 훨씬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많은 걷기 운동 포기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대규모로 시행된 이 연구에서는 천천히 느린 속도로 걷는 사람과 매일 십오 분만이라도 활기차고 빠르게 걷는 사람들을 비교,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활발하고 빠르게 걷는 것이 천천히 느리게 걷는 사람에 비해 조기 사망의 위험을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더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는 강력하게 심혈관 건강에 보호 효과를 제공하는 것으로도 밝혀졌습니다. 그렇다고 느리게 걷는 것이 전혀 효과가 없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느리게 걷는 것도 물론 심장대사 및 혈관 건강에 효과가 있지만 활발하고 빠르게 걷는 것에 비해 그 효과가 훨씬 떨어졌고 일관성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런 미미한 효과라도 얻으려면 느리게 걷는 사람들이 하루 세 시간 정도를 걷는 운동에 투자해야만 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없는 바쁜 현대인들은 굳이 만보를 걸으려고 하기보다는 적어도 하루 십오 분 이상 빠르고 활기차게 걷는 운동을 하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걷기 운동은 심혈관 보호작용 외에도 혈당 조절 개선부터 기분 개선, 뼈 강화, 면역 회복력 향상, 수명 연장 효과에 이르기까지 신체의 거의 모든 시스템을 지원해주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어떻게든 걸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바쁜 현대인들은 시간을 절약하면서 효과적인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걷는 속도에 집중하여 보통 때보다 더 빠르게 걷는 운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걷기 운동을 할 때 그 속도를 빠르게 했다가 천천히 했다가 조절하는 식의 인터벌 워킹 방식을 택하거나 무게가 있는 조끼나 배낭을 메고 군대에서 행군 훈련하듯 걷거나 또는 상체를 자극하기 위해 노르딕 폴을 사용하면서 걷는 등의 변형된 방식을 보강하면 걷기 운동의 효과를 더욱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열심히 죽을 때까지 힘차게 걸읍시다. 화이팅!